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자연을 생각하는 옥수수 전분 비닐봉투. 손잡이가 있어 편리하고 1호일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해요. 100매입으로 넉넉하게 분리수거도 간편하게 도와줍니다. 4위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지퍼백 100매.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600원에 만나보세요. 압축팩과 커버 검색으로 더욱 편리하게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KOKO 틈새 휴지통 속지 비닐봉투 200개로 10L 휴지통을 위생적으로 사용하세요. 야채 보관에도 좋아 실용적이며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깔끔하게 비닐봉투 보관함 3개 세트로 정리정돈을 시작하세요. 통기성이 좋은 메쉬 소재의 실용적인 블랙 색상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3,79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분리수거를 위한 완벽 솔루션. 넉넉한 50L 용량의 월드크린 분리수거 비닐봉투 100매가 7,500원에 제공됩니다. 깨끗하고 편리한 분리.